내가 지금
허브민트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 친구 특집으로 모닝빵 만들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한 명은 실친이고 한 명은 러브그린이에요.
러브그린 러브그린. <laughs> 아, 왜 때리려 해?
네, 오늘은 이렇게 모닝빵.
아, 진짜 아파 그래.
준비물은요, 천적, 아 그래요.
영상 끊겼어요.
영상이 너무 끊겨서 천적, 황토색 물감, 그다음에
물감.
파스텔, 파스텔. 채색 할부.
파스텔, 그리고 채색 용구 이거 준비해 주시고요.
아, 지금 얘 저지 입었삼. 영상 끊겨서 저희 먼저 이거 색깔 염색했어요.
<laughs> 염색을 했어요. 이제
드릴게요.
이렇게 좀 잘 보이도록, 네.
화면이 좀 흔들릴 수도 있어요. 이 때문에.
손을 <laughs> 들고 하는 거랑 이제 잘라줄게요. 세 등분 할게요. 제가 등분을 잘 못해서.
바나나 같아.
네, 이건 러브그린 거, 이건 제 실친 거, 이건 허브민트 거.
동글동글. 제 거예요. 제 거, 제 거. 아, 이거 너무 크다 아니야? 나 두 개 만들어야겠다.
우리 다 두 개씩 만들자.
그래.
야, 너도 손 나와.
받침 다시 줘봐. 나 손 아파.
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렇게 색이 있습니다. 이 검은색 옷은 저 허브민트고요.
회색은 러브그린.
회색은 러브그린, 아무것도 없는 건 제 그냥 실친.
아무것도 없는 게 무슨 뜻이야?
아, 반팔 있어요.
벌거벗은 거 같잖아.
아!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아, 잠깐만, 내가 다시 찍을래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됐어.
아니, 됐어.
네.
내 소리가 심해.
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내 왜 조생하지?
저희 잘못이에요.
아, 왜 조생이면?
아, 이거 너 거야. 너 거 빠졌어.
아, 내 거야.
이게 내 건데.
아, 이거 내 거다.
아, 진짜.
<laughs> 아,
헷갈려.
모닝빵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글동글
이렇게 있으니까. 아, 그리고 칼도 있으면 되겠어요.
동글동글.
위에 질감 표시.
아, 수세미 있어? <laughs> 수세미랑 나 진짜.
스펀지.
아, 맞다. 추가 준비물 스펀지, 스펀지, 펀지. 아, 스펀지처럼 뭐라 해야 되지? 질감 표현을 했으면 괜찮아요. 수세미나 칫솔, 솔 다 괜찮습니다.
야, 있잖아. 우리 좀 더 높게 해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여달래. 그래.
나도 많이
제가 후기 찍고 치우질 않아서 조금 더러워요.
죄송합니다. 아주 치우고 하지. <laughs> 썩소 날리기.
나 안 보여.
잠깐만요. 니네 좀 진행하고 있어봐.
나 안 보여.
응.
나 안 보여.
좀 치우게.
일단 모닝빵을 완전 모닝빵처럼 동글동글, 아이고 치워. 동글동글 해줍니다. 동글동글.
이렇게.
동글동글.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 확대해볼까요? 확대.
나 확대하면 화질 구려.
괜찮아.
이상하게 나온다.
맞네. 구리네.
그냥 뭐, 그냥 해.
진짜 구리네. 그냥 모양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주세요.
이렇게.
책상 좀 저는 좀 치우고 있을게요.
응.
야, 내 팔 나왔지, 거기.
응.
이렇게. 오, 모양 됐다. 이렇게.
발 모양 반달.
뭐라 해야 되지? 아, 몰라. 이렇게 동그라미를 반 자른 것처럼 만들어주세요.
이런 거,
내 거 한 개도 어디 갔어?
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네.
여기.
맞네. 한 개 더 똑같이 해줍니다.
<clears throat> 아, 나 오늘 감기라서.
제가 지금 카메라를 보고 하고 있어서 뭐라 해야 되지? 어제 내가 이렇게 해주세요. 이번엔 파스텔 준비해주세요. 파스텔. 아, 맞다. 스펀지로 질감 표현 먼저 할게요. 아, 근데 왜 나 혼자 하는 것 같다. 친구 특집인데. 니 거에 원래 근데 왜 내가 하고 있냐?
허브민트는 지금 치우고 있습니다. 진행자는 현재로서 러브그린이고요.
꼭꼭꼭. 오. 신기.
방귀.
<laughs> 이번에 진짜 이거 붓이랑 파스텔. 파스텔. 잠깐 좀 치우자, 이것들. 아, 이거 내 거야. 이거 네 거.
나 이거 줄게.
잠깐 얘들아, 쓰레기 여기 넣어.
이거 두 개. 이거 파스텔.
야, 붓 한 개 더 있어.
이거?
검은 거 제일 큰 거.
이거?
먼저 1차 채색은 황토색입니다.
어머, 아, 깜짝이야. 내게 이러는 줄 알았어.
황토 색깔을 비벼주세요. 톡톡톡. 그래서 이렇게 1차 채색을 해줍니다.
아, 연기.
색깔이 엄청나게 달라졌삼.
나 아닌데.
그치, 내 머리카락이 보일 것 같은 기분이야. 아, 진짜 머리카락 만약 등장해도요. 뭐락하지 마세요. <laughs>
뭐라 하지 마세요.
이게
<clears throat>
뭐라 하지 마셈.
톡톡톡.
내 친구임 해도 내가 뭐라 할 거임.
나도 뭐락할 거임. <laughs>
에잉. 회사 빨주 메로.
이렇게. 와, 색깔 진짜 달라졌어요.
보자.
그리고 다음 2차 채색 갈색만, 어쨌든 이 색 해주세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.
갈색. 야야야야야야. 갈색 해줍니다. 동동동. 이번에
네, 저 여기서 만들게요.
갈색은 여기 조금 이 윗부분만,
자꾸 네 머리를 치게 돼, 볼추로.
윗만 이렇게 위에 좀 해주세요. 이렇게. 맞다. 마무리로 유광 바니쉬 바를까?
엄마. 응.
아, 맞다. 추가 준비물로.
아, 유광반에 하지 말자.
그래. 야, 여기 있네.
추가 준비물 없습니다.
죄송해요. 말 실수. <laughs> 색깔 좀 더 진한 거 한 개만 더 줘봐.
약간 물티슈 위에서 해. 야, 잠깐만. 야, 잠만 더러워진다고.
아, 알겠다, 뭘. 이거
야, 여기 위에서 해.
어.
채색 여기 위에서 해.
네. 내 거 한 개.
야, 지금 몇 분이야?
야, 있어봐, 잠깐만. 제 친구가, 이거, 40분.
Oh my god. 빨리, 빨리, 빨리 해야 될 것 같아.
3자 채색으로 이거, 레드 브라운? 이 색으로 해줍니다.
이거 갈색 아니야. 이거
걔 레드불 아닐걸? 톡톡톡. 모닝빵이 좀 탔네요. <laughs> 발음이 더럽게 힘들어.
모닝빵이 뭐가 힘드냐?
아, 몰라. 발음 꼬여. 비비기.
야, 여기 내 거 나오는지 봐줄래?
봐, 나와.
나와.
보세요. 색깔 차이. 아, 진짜.
빠방. 근데 이게 이상해. 이상하나?
이렇게 해서 빵.
너무 이상하나?
아니, 괜찮아. 저도 채색을 해줄게요.
한 개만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.
러브 그린 거, 실친 거, 아니, 예뻐.
나 너무 못한 것 같거든요.
이게 더 예쁘다.
그런가? 그런가?
모닝빵, 그냥 빵 같은 이거. 이게 원본 거랑 비교하자면요. 이게 원래 이 색이었는데 이렇게 됐어요.
대박.
파스텔 위로. 짠. <laughs> 근데 마무리로 조금 좀 기름기를 표현하고 싶으신 분들은요.
짠.
마무리로 유광 바니쉬 칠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또 너무 반질반질한 건 싫으신 분은 무광 and 유광을 섞으세요. 반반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모닝빵 만들기입니다. 아, 끝 해도 돼?
응?
끝.
응.
끝나.
허브민트건 못 봤지만
이거 허브민트 거 완성됐어요.
뭐냐?
초점 맞춰.
<laughs> 알겠어. 아, 좀 이쪽으로 해보세요.
<clears throat> 잘했네.
이렇게.
제가 진짜 대충 해서 정말 똥컬이 나왔는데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
지금 밖에 소리 죄송합니다. 이제 뿅!